네, 안녕하세요. 주식 최쌤입니다. 7월 13일 시장 분석 및 관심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반도체 섹터들이 아주 또 급등이 신고가 돌파하는 종목들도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는데요. 계속해서 가는 섹터, 가는 종목들만 가고 있는데 오늘도 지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좀 좋은 상승세가 나와준 것 같습니다. 하락 추세가 끝났는지 아니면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는지 같이 차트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죠. 네, 우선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제가 22평선 부근이랑 여기 강력한 저항선이 여러 개가 겹쳐져 있다고 했는데 오늘 그 자리를 시가 갭상승을 통해서 시가 0.59% 상승을 하면서 갭으로 돌파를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상승을 하다가 결국에 전고점 저항 부근에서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았는데요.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셔도 아침부터 시가 갭상승 출발해서 상승 후에 여기가 전고점 부근이죠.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 맞고 지금 이평수렴 역배열 초기가 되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전고점 매물대가 있죠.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는데 우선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수가 훨씬 강하고 그래서 그리고 이 하락 추세선 있죠. 이 하락 추세선을 오늘 시가 갭상승하고 아래꼬리 지지 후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단기 하락 추세선을 뛰어넘어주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 중요했던 이런 저항들, 갭 저항들 아니면 저항이 돌파가 되고 지지가 되는 자리들, 그래서 좀 중요 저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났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예상보다 훨씬 반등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거의 지금 보시면 5일 동안 하락한 걸 지금 거의 3일 만에 되돌렸거든요. 그래서 하락 추세보다 하락 각도보다 상승 각도가 훨씬 가파르면서 상승세가 괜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일봉상 하락 추세선도 약간 돌파를 할 것 같은 움직임이고, 이 저항받던 22평선도 갭으로 올라탔기 때문에 이 갭자리와 22평선을 지켜주는지 그 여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닥 차트입니다. 코스닥 차트도 지금 보시면 이 하락 추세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이 하락 추세선 부근인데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길게 달리지 않고 짧게 달린 것을 보면 저항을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일단 이 음봉, 장대 음봉의 시가, 그리고 여기 쌍도치 부근 저항, 이 부분은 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3일 연속으로 강하게 올라왔고 좀 강력한 저항 부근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위험하고요. 코스피와 같이 이 갭자리와 22평선을 눌렸을 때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가 이제 중요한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매물 소화를 잘하고 오늘 바로 갭상승 해버리면서 이 저항을 돌파를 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또 단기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전고점 부근에서 지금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눌림을 기다렸다가 접근하는 것이 훨씬 손익비상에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은 지금 이렇게 된다면 약간 이런 큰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상단에서 매도, 박스 상단에서는 매도하고 박스 하단에서는 매수하는 이 박스권 전략이 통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빠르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버프로입니다. 파이버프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5이평선을 종가상 지켜주면서 아래꼬리 달고 아직 상승 추세, 이제 단기 하락 추세를 끝나고 지금 단기 상승 추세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는 흐름이죠. 이 추세를 아직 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했던 저항선 이 매물을 계속 매물을 소화를 하고 있는데 내일 이 30분봉의 62평을 지켜주면서 저점을 높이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오면 돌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합니다. 네, 그 다음 프로텍입니다. 지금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프로텍도 지금 종가상으로는 신고가를 막 돌파를 했고요. 꼬리로는 아직 64,800원 그 고가를 돌파를 못했는데 지금 거의 고가까지 또 올려놓고 5이평을 지키는 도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신고가 돌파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 64,800원 고가를 돌파를 해주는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크로젠입니다. 마크로젠 계속해서 공유 드렸던 것 같이 오늘 괜찮은 상승, 약 4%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단기 지금 5이평선이 터닝 양봉이 되면, 5이평선이 우상향으로 꺾이고 그 5이평선을 올라타는 양봉이 발생이 되면서 괜찮은 흐름이 오늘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봐도 이 단기 박스권이었는데, 아이고, 네, 이 박스권이었는데 약간 상단을 돌파하고 지지되면서 이 다음 저항선까지 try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선진뷰티 사이언스입니다. 화장품주로 좀 최근에 상승이 강하게 나왔다가 지금은 눌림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요했던 저항이 돌파가 되고 지지가 된 다음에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 노란색 구간은 다시 지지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인데 거의 그 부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접근을 한다면 네, 좋은 수익의 기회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캐스트입니다. 유니캐스트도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죠. 상승을 185 많이 거의 66% 정도 상승을 했네요. 66% 상승했다가 하락 반등 하락이 나오고요. 지금 오늘 도치 캔들이 나왔는데 일단 이 7월 4일 장대양봉 기준봉 1350억 거래대금 터진 날에 장대양봉 종가 14,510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틀 동안 아래꼬리가 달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 분봉을 확인해 보시면 분봉에 14,510원을 긋고 보시면요. 분봉에서도 지지, 저항 돌파하고 여기서 또 지지가 됐다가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나왔죠. 근데 오늘 보시면 또 이 부분에서 뭐가 나왔냐면 아래꼬리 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를 확인했을 수가 있다. 그래서 14,500원 부근만 잘 지켜준다면 재차 상승 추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니캐스트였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투나노입니다. 마이크로 투나노 최근에 이 박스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박스 중심 부분에서 지지하고 또 박스권 상단을 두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 상단을 여러 번 테스트를 했고, 한번 이때가 7월 5일 수요일이죠. 박스권 상단 돌파했다가 윗꼬리 달면서 저항을 맞았는데, 그러면 일단 이 저항은 좀 거의 뚫렸다고 봐야 합니다. 좀 약해진 겁니다. 이 저항 매물 벽이. 그래서 최근에 돌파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노란색 구간 돌파를 하러 간다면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5이평선도 올라타는 양봉 캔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금양입니다. 금양 최근에 신고가 돌파 이후에 이 89,500원 부근에서 오늘 아래꼬리로 깼지만 종가상으로 쫙 말아 올리면서 회복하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신고가 돌파한 자리, 이때 갭으로 상승해서 신고가 돌파를 했고, 그럼 이 자리죠. 이 자리는 매우 중요한 자리인데 오늘 아래꼬리를 달면서 마감을 했고, 그래서 단기 분봉상으로도 아침에 손절 유발하고요. 갭하락 시작하면서 손절 유발하고 바로 V자로 강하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미를 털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V자로 반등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으로 횡보 중이기 때문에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성 ENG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5이평선을 회복하고 어제 지지 도치 캔들 뜨고 오늘 살짝 아침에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나왔는데요. 그래도 아직 5이평선 위에 있고 분봉상으로 보셔도 제가 여기 저항 돌파하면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오늘 이 저항을 시가 갭으로 돌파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살짝 상승이 나왔죠. 고가 3.77% 찍었는데 좀 돌파하자마자 하락 장악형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 반등 하락으로 끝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30분봉의 62평선 이 부분을 계속해서 지켜준다면 단기 상승 추세가 꺾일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관심 종목 빠르게 이렇게 알아보았고요. 지금 반도체주들만 좀 계속 가서 너무 아쉬운데, 저도 시장 하락을 좀 예상하고 반도체주 조정에 잘 잡았다가 좀 일찍 바로 청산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더 잘 가고 있어서 좀 배가 아픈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가는 종목들만 지금 잘 가고 있고, 좀 미증시도 계속 또 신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섣불리 하락을 예측하기보다는 일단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간에 좀 눌림을 기다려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좀 차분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그래도 보수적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